아, 이제 끝났나 보다. 아우 씨. 아, 언제 끝나나 했네 진짜. 아우. 이거 가슴으로 소스 맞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. 이제 실제 사람으로 그렇게 합성했다가 고소 먹으니까 어 나한테 이런 거 아니야 이거? 소스로 범죄 저지르는 것도 아니고 성희롱 하는 데 쓰잖아? 저기요, 저 성희롱은 원래 범죄예요. <laughs> 뭐 뭔가 착각하신 것 같은데 성희롱은 원래 그 범죄거든요? 근데 내가 고소를 안 하는 것뿐이야. 어 나중에 방송 망하면 싹 다 고소하게. <laughs> 어 니들 내 노후 자금이야. <laughs> 근데 그것도 감안해야 돼. 만약에 고소를 하게 되면은 여태 사람들이 어 내 소스 갖다가 만든 걸 본인이라는 걸 증명해야 하잖아. 판사님도 보다가 웃는 거 아니야? 아, 그러니까 그 어 지금 피고는 어 이 앞 이 개커맨이라는 작품을 보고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. 그, 그 말이죠? <laughs> 보잉 찹! 보잉 스매시 하면서 이게 이렇게 나왔던 이게 본인이라는 거에 동의하시는 거죠? 하면서 막 어? <laughs> 존나 웃기긴 하겠다. 그냥 나중에 진짜 모의, 모의 재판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. 근데 진짜 그 변호사 같은 사람들 <laughs> 데려올 수 있으면은 <laughs> 전문가들이 봤을 때 진짜 뭐라고 반응할까?
行くぞビッグボイン。
씨, 넌 내가 반드시 고소하고 만다!
よし、ビッグボイン、ボインチョップだ。
야, 근데 이 정도는 나도 그냥 연말 시상식 같은 거 해야 할까봐. 저, 저렇게 합성해 되면 <laughs> 뭐 일 년에 하나 피규어 같은 거 만들어놔가지고 그 일 등 한 사람한테 그 수여하고 막 그래야 하나봐. 올해 나온 것들 기준으로 싹 다 모아놓을까 일단?